2021 고3 4월 지구과학 원모의고사 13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는 50번이고요. 그림은 2014년부터 2016년까지 됐죠? 관측한 태평양 적도 부근의 해역의 해수면 기압 편차를 나타낸 것이다. 자, 기압 편차야. 됐죠? 태평양 적도 부근이래. 분명히 엘니뇨, 라니냐 물어보겠죠. 그죠? 될까? 자, A는 엘니뇨 시기와 라니냐 시기 중 하나다. 자, 찾아란 얘기네. 그죠? 자, 우리 조심할 거는요. 마음이 급한 친구들 가끔 틀리는 게 있는데 분명히 여기 헥토파스칼 나왔고요. 그 다음에 기압 나왔어. 기압. 자, 기압 물어본 거야. 근데 우리 여기서 기압이 나올 수도 있지만 뭐도 나올 수 있어. 수온이 나올 수도 있고 해수면 높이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죠? 뭐 다양한 예가 나옵니다. 그죠? 주로 많이 나온 게 세 개인데 마음 급해서 여기 먼저 0.5 이런 거 보고 혹시 수온인가 뭐 이렇게 오해할까봐 그거 조심해야 돼. 그런 거 조심해야 돼요. 그거만 조심하면 문제는 괜찮아요. 세계도 그림 잘 나오고 당연히 그죠? 그때 수온이 나올 수도 있고 해수면 높이차 뭐 이런 거죠. 높이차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동서 차, 그 다음에 헥토파스칼, 기압 이렇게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 거야. 됐죠? 조심합시다. 이번에는 기압이야. 기압. 자, 기압이면 우리 주로 보는 게 동태평양이죠. 여기 W 보이죠? 그죠? 지금 속지 말라 그랬죠? 이쪽에 동태평양, 이쪽에 E 보이죠? 이쪽에 서태평양, 이쪽에 뭐 남미, 페루. 우리가 주로 동태평양으로 문제 풀었잖아. 여기 보니까 주로 마이너스가 보이네. 그죠? 그럼 기압이 내려간 거야. 내려간 거야. 자, 그럼 우리 쉬운 거 했던 거 있죠? 쌤이 수업 시간에 L, 가, 홍 기억날까? 그죠? 서태평양, 동태평양. 됐죠? 됐지? 그러면 라니냐는 거꾸로. 거꾸로 여기는 홍수, 이쪽이 가뭄 이렇게. 됐죠? 우리 홍수, 홍수, 홍수 이쪽이 비 많이 오는 거죠. 그러면 상승기류 강한 거지. 됐어? 그러면 상승 강하려면 이게 수온 이쪽이 높은 거지. 됐죠? 그럼 비 많이 올라오면 이쪽이 저기압인 거지. 저기압. 됐죠? 그러면 이쪽에 저기압. 됐죠? 이쪽이 이제 고기압이겠네. 라니냐는 이쪽이 고기압, 이쪽이 저기압이겠다. 됐지? 쌤말 돼요? 그럼 지금 볼까 여기 마이너스네? 그럼 저기압이라는 얘기야, 고기압이라는 얘기야? 동쪽이, 동태평양이 저기압이라는 얘기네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저기압. 그죠? 누구니? 그죠? 엘니뇨, 엘니뇨. 엘니뇨입니다. 됐죠? 이렇게 푸는 거야. 자, 바로 갑시다. 개번에 라니냐 틀렸죠? 자, 그 다음에 엘니뇨. 자, 또 하나 더. 선생님이 엘가홍 했었지만 또 하나 했던 거. 이거 잘했죠? 평상시랑 반대가 누구다?
엘니뇨. 평상시가 심해진 게 누구다? 라니냐. 이렇게. 기억날까요? 됐죠? 자, 엘니뇨. 평상시랑 반대야. 평상시에 남동무역풍 때문에, 그죠? 남적도로가 가는 거였죠. 그럼 반대면 못 가겠죠. 약하겠죠. 그죠? 니은 맞네. 니은 맞네. 엘니뇨 반대니까 평상시랑. 됐지? 계속 자, 디귿번. 평상시에 남동무역풍. 됐죠? 됐어? 남적도해로 가니까 용승 있는 거지. 용승. 엘니뇨 용승 없죠. 약한 거지. 강한 게 아니죠. 강한 건 이거 라니냐죠. 그죠? 틀렸네. 됐지? 괜찮겠지? 따라서 니은 맞네요. 2021 고3 4월 지구과학 원 모의고사 13번 문제. 선생님 교재 50번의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